화요일 저녁 한 동아리방, 동아리원 여섯 명이 저녁 식사를 위해 배달 음식을 시킵니다. 순식간에 탁자를 채우는 음식들, 음식을 담은 그릇은 모두 일회용품입니다. 개수를 세어보니 플라스틱 쓰레기만 스물네 개, 포장 비닐봉지와 나무젓가락, 종이 쓰레기 등도 발생했습니다. 여섯 명의 한 끼 식사치고 지구에 꽤 많은 비용을 청구한 것 같습니다. 자타공인 일회용품의 전성기입니다. 한 번 쓰고 버려지는 이 물품들은 환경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이, 삼 년 전부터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어, 비대면 생활을 많이 하게 됐죠. 그러면서 온라인 주문을 통해서 생활들이 많이 어, 이어졌고, 그 과정에서 택배, 음식, 다른 생활 필수품들이 어, 주문되면서 그로 인한 쓰레기들이 많이 늘어난 것으로 어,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중적으로 널리 쓰이던 일회용품은 거리두기와 방역이 시행됐던 코로나십구 시기를 거쳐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린피스와 충남대학교 환경공학과 장영철 교수 연구팀이 참여한 플라스틱 대한민국 이 점 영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에만 천백구십삼만 이천 톤의 플라스틱 폐기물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비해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일 인당 연간 오백육십팔 개의 일회용 플라스틱 배달용기를 소비하고 있는 꼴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일 인당 연간 일회용 플라스틱 소비량은 이천십칠 년에 비해 모든 분야에서 증가했습니다.
어, 환경부에서 이천구 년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어, 우리나라에서 한 해 동안 사용하는 일회용 컵이 팔십사억 개라고 해요. 근데 이것도 식품 접객업에서만 사용하는 이제 종이컵이랑 플라스틱 컵만 한 거지, 그 식품 접객업이 아닌 다른 업종까지 다 합치면은 한 이백구십사억 개 정도가 한 해에 쓰였다라고 환경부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거든요. 어, 그 외에도 배달 쓰레기 또한 한 달에 이제 이조 원이 이제 매출 금액으로 잡히고 있고, 삼억 개 발생하는 것 또한 기준이 이제 매달 삼억 개 이상이 발생한다고 지금 통계에 잡히고 있어요.
아, 네.
부쩍 늘어난 일회용품은 환경에 커다란 부담이 됩니다. 일회용품은 화석연료를 사용해 만들어지기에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 현대의 기후위기 문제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사용 후 처리가 곤란해 매립 등의 비용을 발생시키고 미세 플라스틱을 생성하기도 합니다. 일회용품의 전성기인 지금, 두 눈을 크게 뜨고 지금의 일회용품 사용 행태를 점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일회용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다회용품입니다.
우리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을 때 일회용기에 먹지 않잖아요. 예, 그것 또한 다회용기라고 볼 수 있고요. 다회용기가 별게 아닌데 사람들은 다회용기라고 하면 엄청 특별한 어, 어떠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전에 그 음식 배달 주문할 때 짜장면집에서는 당연히 짜장면을 배달하고 그릇을 가져갔는데.
그렇다면 현재 다회용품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얼마나 이용되고 있을까요? 일회용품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회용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 트래시버스터즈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크게는 이제 정기 서비스랑 단기 서비스로 나눌 수 있는데, 정기 서비스가 이제 그 회사의 사내 카페나 탕비실 같은 곳이나 뭐 영화관이나 이런 곳에 정기적으로 이용하시는 곳에서 일회용품 대신에 다회용기를 쓸 수 있게 드리는 것들이랑, 단기 서비스가 축제나 행사 같은 곳에서 나가서 이제 단기적으로 일회용품 대신에 이제 컵이나 그릇 등의 다회용기들을 제공해드리고 수거해서 재사용하는 방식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거의 하루에 십만 개 가까이 사용을 하고 있고, 월 단위로는 거의 백오십만 개에서 이백만 개 가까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기업과 카페 등의 시설에 다회용기를 대여 및 관리하거나 축제 등의 행사에서 전면 다회용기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방식입니다. 올해 오월 서울 재즈 페스티벌, 팔월 인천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 등 대형 행사의 먹거리 부스에서는 전면 다회용기가 시행됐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오월 봄축제, 구월 가을축제에서도 먹거리가 모두 다회용기에 제공됐습니다.
작년에 축제를 해보고 해보니까 축제에서 사용되는 일회용기가 너무 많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다회용기를 대여해주는 업체랑 협업을 해서 다회용기를 사용을 해서 일회용기 없는 축제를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기후 위기를 대처하는 데 있어서 자원순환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그 자원순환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일회용품을 줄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일회용기가 없어서 되게 불편하다라는 학생들도 많았는데 그래도 환경을 생각하고 직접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자기가 다회용기를 사용하는 걸 체감을 하다 보니까 뿌듯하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았어요.
배달음식 산업에서 발생하는 일회용품을 줄이고자 하는 노력도 있습니다.
어, 우선 녹색연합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배달 용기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계속 목소리를 높여왔는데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이제 시민들과 함께 이야기해보는 공론장을 열기도 했고, 그 이후에 배달 용기 사용에 대한 인식조사 등을 시-, 이제 실시하기도 했고요. 어, 그 이후에는 뭐 배달앱 삼 사와의 간담회 등을 통해서 이제 배달앱 플랫폼에 이제 다회용기가 도입될 수 있도록 견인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배달앱 사 사에서 이제 다회용기 서비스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역할을 해왔고요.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일회용기를 다회용기로 대체하기 위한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회용기는 환경에 어떤 도움이 될까요?
어, 배달 플랫폼에서 일회용기 대신 다용기 서비스가 시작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줄어든 일회용품들이 어, 확연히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수치로만 보면 저희가 일회용 수저 안 받기라고 하는 그 선택 항목에 대해서 기존에는 어, 받는 것을 기본값으로 해서 어, 소비자들이 주문을 이제 하게 됐는데, 그 항목을 안 받기에 기본값으로 적용을 해서 시스템을 바꿨어요. 그 이후로 그 기본값의 변경만으로 한 달에 육천오백 번의 일회용 수저가 저감되었다, 사용량이 줄었다 라는 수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올해부터 이제 카페나 음식점에서 테이크아웃을 할 때, 어, 재사용 용기를 준비하도록 사업자에게 의무화 시켰어요. 그것을 직접 뭐, 어, 주문해서 구비를 했든 어떤 다용기 서비스를 이용을 하든, 소비자가 포장을 할 때 다용기에 원하면 당연히 다용기에 직, 어, 담아줘야 되는, 어, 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다회용기 서비스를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사실 일회용품이 좋아서 쓰는 사람이 있을까요? 싶은데 그 일회용품이 좋다기보다 어쩔 수 없이 일회용품이 적절하고 편리하니까 쓰는 거겠죠. 그러니까 삼 개월 넘게 이용하신 다음에 얘기를 하실 때 카페 매장에서 다회용기를 쓰니까 솔직히 말하면 환경적인 건 잘 모르겠고 편리한 건 늘었다.
음.
그래도 이용하시면서 좋다고 느끼게 되는, 편리하니까 계속 써야겠다고 느끼게 되는 변화 같은 것들이 좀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환경이라는 이제 거창한 이유 말고도 결국 일반 시- 시민분들이 다 그것의 편의를 느낄 수 있어야 할 텐데 그런 점에서 네.
음, 그렇죠. 예. 뭐 사실 불편해 하시거나 뭐 어색해 하시는 분들도 여전히 계시기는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대다수의 분들이 그래도 취지에도 동의해 주시고 뭐 생각보다 써보니까 불편한 게 없네라고 느껴주시는 것들이 좀 변화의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다른 학교 축제를 가봤는데 항상 되게 쓰레기가 쌓여 있고 쌓이다 못해 넘치는 경우가 있었는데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다회용기를 써서 되게 쓰레기 문제가 깔끔한 것 같습니다. 다회용기는 제가 설거지해야 되니까 되게 귀찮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냥 반납하러 가야 한다는 거는 다회용기랑 일회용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환경을 생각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
다회용기 사업은 점점 확장되고 있고 일회용품 문제를 해결할 대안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과연 다회용기는 단발의 시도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될 수 있을까요?
음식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 어, 이 다용기가 음식의 종류만큼 다 만들어질 수는 없습니다. 네. 어, 모든 용기를 다 어, 음식의 종류만큼 만들 수 없고, 또 특정 용기를 또 음식 점주분들께서는 또 선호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한계는 분명하게 이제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용기를 어, 사용하겠다라고 한 선택한 음식 점주에게는 어떤 특정한 인센티브 등을 부여해서 더 많은 음식점주들이 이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유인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그런 유인은 배달 플랫폼에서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되기 위해 갖춰야 할 것은 또 있습니다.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건 세척 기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사실은 수익을 배제할 수 없고, 뭐 일회용품은 사실 어떻게 보면 제조업이기 때문에 제작 단가가 있다면 저희로서는 세척과 이제 물류로 인하는 이제 그 운영 비용 단가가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세척 기술의 고도화를 통해서 단가를 낮출수록 그 사이에 이제 수익이 생기는 구조로 되어 있고, 개발도 그 자동화라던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그 완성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 또 양적인 성장이라던가 지역적인 확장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쓰고 버리면 되는 일회용기와 다르게 다회용기가 자리 잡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노력은 계속돼야 한다고 관계자들은 말합니다.
과거와 같이 용기를 어, 한번 쓰고 버리지 않는다면 일회용품의 사용량이 현저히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다회용기 사용이 확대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공간 내에서 잘 쓰고 반납만 하면 쓰레기가 발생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축제에서 이제 다회용기 시스템이 도입된다거나 음식 배달을 하는 배달 앱 플랫폼에서 어, 다용기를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가 구현이 되면 소비자들은 큰 불편 없이도 다용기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 구조적으로 다용기 시스템이 마련되는 것이 시민들에게도 일회용품을 줄일 수 있는 어떤 실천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일회용품 쓰레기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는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지구의 탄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식일 텐데, 이제 가장 근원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일회용품을 쓰지 않는 것이라고 한다면, 일회용품을 대안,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서비스가 사실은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결국은 이 다회용기 서비스가 이제 기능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일회용품을 대체하는 것으로서는 다회용기가 어떻게 보면 되게 적절한 대안이 될 수도 있겠다, 그 생각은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회용기가 우리 생활 속에 자리 잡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 전반의 인식 변화를 바탕으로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일회용품을 사용을 어, 하지 않으려면 직접 용기를 가지고 다니거나 어, 혹은 음식을 사 먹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음식을 사 먹지 말아야 된다는 논리는 사실 사회적인 어, 설득을 이끌어내기 어렵죠. 시스템적으로 구비가 되어 있다면 소비자들은 언제라도 내가 먹고 싶은 음식과 음료를 다회용기와 다회용 컵에 담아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것들이 실질적인 일회용품 저감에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회용품의 사용을 줄이는 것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은 굉장히 높아지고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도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어, 이해관계자가 많다 보니 조금 뒤늦게 어, 따라오고 있는 셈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외 이런 재사용 의무 제도 같은 것들을 우리나라에서도 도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시민들의 요구가 더 적극적으로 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결국은 이제 다회용기 서비스라는 것들이 좀 더 일반화되기 위한 과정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의 인식 변화도 중요할 거고, 저희가 서비스를 좀 더 잘하는 것도 중요할 거고, 사용하는 장소도 늘어나고 사용할 수 있는 지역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점점 확장돼서 더 자주 저희 서비스를 더 접할 수 있, 있는 좀, 어, 과정들이 찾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한 번 쓰고 버려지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데 다회용기는 가장 효과적인 대안입니다. 다회용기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과 인프라 구축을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